안녕하세요. 집밥 백여사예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남편이 또 양미리를 사왔네요. 저녁에 양미리 조림을 해 먹으려고 준비를 했거든요. 일단 양미리를 이렇게 마트에 가면은 한 팩을 파는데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을 했어요. 그리고 무, 무는 이백 그램, 그 다음에 대파 한 뿌리 썰어 놨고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, 또 굴소스, 들기름, 그리고 후춧가루, 간장, 매실, 고추, 고추장, 그 다음에 미림, 이렇게 마늘 이렇게 준비했거든요. 일단은 음, 무를 팬에 깔아 볼게요. 그리고 양미리를 깨끗하게 손질한 양미리를 무 위에다 올려놓을게요. 요게 머리 떼고 꼬리 떼고 하니까 한 사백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. 그리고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장은 세 스푼을 했어요. 세 스푼. 하나, 둘, 세 스푼 정도 했고요. 그 다음에 미림은 한 스푼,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스푼 정도 넉넉하게. 음, 그리고 요거는 다 넣어둘게요. 그 다음에 고추장 한 스푼 반. 저희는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서 일단 고춧가루는 내놓긴 했는데 어, 넣지는 않을 거예요. 그리고 고춧가루는 어, 각자 매운 거를 좀 좋아하시면 추가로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요거는 매실 액기스 한 숟갈. 그 다음에 후춧가루 살짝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굴소스는 한 삼분의 일 정도 살짝만 넣어줄게요. 이 정도 살짝만 넣어줬어요.
얼큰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다가 뭐 청양고추 이런 걸 다져서 넣어주시면은 더 칼칼하고 개운한 맛이 나겠죠? 근데 저희는 매운 거를 못 먹으니까 일단 고추장만 넣었어요. 식성에 맞춰서 고춧가루나 청양고추는 추가로 해서 드시면 되고요. 저희는 여기다가 들기름, 들기름을 음, 한 세 스푼을 넣어줄게요. 들기름을 저희가 좋아해서 좀 넉넉하게 넣는 편이에요. 이렇게 양념장이 만들어졌거든요. 자, 이제 양념장을 양미리에 끼얹어 보겠습니다. 자, 양념장을 올려줬습니다. 자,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이렇게 양미리 위에 파, 파 같이 또 뿌렸어요. 이제 무가 있으니까 무가 충분히 물를 수 있도록 물을 한 컵, 그리고 아까 양념 그릇에 남은 거 또 이렇게 물로 헹궈서 이걸 쓸 거예요. 두 컵. 자, 넣었습니다. 이제 불을 켜서 국물이 졸을 때까지 졸여주시면 돼요. 자, 뚜껑을 닫고 졸여보겠습니다. 양미리가 잘 끓고 있네요. 보글보글. 국물이 다 졸을 때까지 무에 양념이 잘 배, 되도록 졸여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번씩 물을 위에 끼얹어 주세요.
무에 양념이 충분히 배이게 이제 국물이 많이 졸았으니까 불을 중불로 줄일게요. 지금까지 한 십 분 정도 끓었거든요. 이렇게 중불에서 한 이십 분 정도만 더 끓여줄게요. 졸여줄게요. 뚜껑을 열고 졸여주겠, 졸여줄게요. 설탕을 한 숟갈 넣어줄게요.
어? 왜? 뭐야?
국물이 거의 졸았네요. 자, 무도 살캉살캉 잘 익었어요. 그만해주겠습니다. 그릇에 담아볼게요. 이거 여기다 뿌릴까?
뭐를 뿌려?
이거.
그냥 찍어 먹어.
매운 거 아니야? 매운 거 아니야? 매운 거 아니야?
안 매울 것 같은데?
살짝. 자,
저는 이건 어땠어 이거?
뭐, 나는 괜찮았어.
이거. 이 고기는 뭐야? 소고기야?
응, 응.
어, 거기 들어있는 거야?
거기서부터 집어 먹어. 매워?
아니야.
괜찮아?
응.
지원이 안 먹어?
나는 배가 불러.
배부르지?
그 떡? 아, 무지?
이게 고춧가루를 넣어야 되는데 자기 때문에 색깔이 안 나와.
아,
고추장만 넣어가지고.
아, 좋아.
양미리는 뼈째 그냥 다 씹히니까. 간이 됐어?
응, 좋아.
양미리는 언제부터 먹었던 거야?
요새, 요새 철이야.
아주 오래됐어.
그래? 아주 오래됐다는데?
양미리 아, 엄마 어릴 때도 먹었지.
아빠 안 먹었어, 아빠는?
아빠 먹었지.
그러니까 아까
근데 왜 요새 처음이라 그래?
아니,
아니 지금 철이라고 제철.
아,
오랜만에 먹는 거 집에서. 저는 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, 너. 이런 거. 이런 거.
알았어.